여러분, 병원에 가셔서 체크하시다 보면 이 콜레스테롤 수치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만 높아도 어, 아마 약을 처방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으면 여러 가지 만병의 원인이라고 생각해서 어, 불안감을 보통 갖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방이 이렇게 좀 음, 풍부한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지방이 낮은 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먼저 이 지방과 관련된 올바른 견해가 필요합니다. 어, 지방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어, 없어서는 절대 안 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은 건강을 유지하는 삼 대 요소입니다. 이 지방이 들어오면 우리 몸에서 지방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이 지방은 먼저 혈관을 이루는 주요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지방이 부족하면 혈관이 건강하지 못하죠. 아마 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방이 부족하면요, 혈관이 탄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압력을 받으면 혈관이 툭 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 내부에 출혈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지방이 부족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으로 이루어진 조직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소장과 대장을 보실까요? 어, 지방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는데 지방이 부족하면 이런 소화기 장기들이 약하게 될 겁니다. 특히 어, 벽이 얇아서 손상도 쉽게 되고요. 또 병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음, 지방이 부족한 것은 인체에 치명상을 입힙니다. 실제로 어, 나이 드셨을 때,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어, 지방에 대해서 극도로 예민해서 아주 마른 분들이 계십니다. 지방이 별로 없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분들은 어, 건강이 좋을까요? 어, 통계적으로 보면요, 그런 분들이 만성질환에 시달릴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경우에는 지방이 부족하게 되면요, 무기력증에 빠집니다. 의욕을 상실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의 경우는 그래서 단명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이 부족한 것은 건강에 상당한 문제를 야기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방이 풍부하면 건강에 도움이 됩니까? 그렇습니다. 지방이 풍부하면요, 혈관이 탄력이 있고요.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장기들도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지방이 풍부하면요, 그러면 이 보통은 음, 잔병치레에서 좀 벗어나는데 큰 도움이 되고요. 몸의 저항력이 좀 세집니다. 그래서 어, 좀 활기찬 생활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지방이 풍부한 것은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음, 지방은 무조건 다 좋은 겁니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를테면 어, 지방은 변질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여러분 튀김이나 치킨을 좋아하십니까? 근데 만일 기름이 변질된 것으로 튀김을 튀기거나 아주 변질된 산화된 그런 기름으로 치킨을 튀긴 것을 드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아마 그런 것들은 우리 몸에서 어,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나쁜 기름은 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일반적인 기름, 뭐 동물성 지방이든 또 생선이든 그런 것들을 어, 편하게 어느 정도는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좋은 지방 중에는 아마 식물성 기름들 중에서 아마 음, 기름이 들어간 여러 가지 야채들, 채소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얼마나 좋습니까? 올리브유도 좋고요. 또 여러분 드시는 어, 들기름, 참기름 또는 콩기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우리 몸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름들을 잘 드시면 우리 몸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은요, 혹시 지방이 너무 과대하게 몸에 축적이 돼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 않는가 걱정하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어, 그런데 우리 몸은요, 자체적으로 지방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 기능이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피가 건강하면요, 이 건강한 피는 지방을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 기름은 무엇에 녹습니까? 열에 녹습니다. 그래서 피의 온도가 적절하면요, 지방도 적절하게 녹입니다. 과하게 녹이거나 또 너무 안 녹이거나 이러지 않고 건강한 피는 지방을 적절할 정도로 풍부할 정도로 어, 보존하고 지나친 것은 녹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지방을 풍부하게 해서 아주 건강한 상태로 피가 조절을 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소화기 장기가 좋아져서 건강한 피를 가지고 계시면 그러면 양질의 지방을 풍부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